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 제가 항상 갖고 다니는 EDC 중에 방어도구이면서 제 안전을 지켜주고 또 제 직업 특성상 가지고 다니는 3단봉입니다. 요거는 독일산이에요. Made in Germany. 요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고, 요게 독일 특수부대 그리고 경찰 경호원들이 많이 쓰고 있어요. 이게 되게 가격도 되게 비쌉니다. 요거 자체가 비싸기도 하지만은 그만큼 명품이에요. 요거는 요것도 옵션인데 요것도 별도로 사야 돼요. 요 3단봉 가격만 제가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가격이 좀 비싸고요. 요 팁 따로, 요 봉집 따로, 다 따로 따로 따로예요. 그래서 금액이 상당합니다. 근데 값어치를 해요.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이게 자동입니다. 오토 락입니다. 이렇게 펼쳐져요. 요게 이거 보이시나요? 요게 되게 매끈매끈하고 아주 튼튼합니다. 이게 탄소강 재질이라서 튼튼하고요. 요 끝에가 이제 이런 식으로 팁이 돼 있고 매끈매끈한 데다가 좋고, 또 하나가 여기 보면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면 자동으로 이렇게 접힙니다. 되게 좋아요. 이거는 쓸 때마다 정말 최고다 느낄 정도로 좋습니다. 요거는. 그리고 또 하나가 요 3단 봉집 이렇게 같이 껴놓고 하면은 빠지지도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허리 벨트에 차는 부분이에요. 여기 이렇게 돌아가요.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끼울 수 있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허리 벨트 차고 있다가 흉기를 든 범죄자를 제압을 해야 된다, 내가 방어를 해야 된다 그러면 잡고서 바로 뽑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동이죠. 또 하나가 접을 때도 끼운 상태에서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접혀요. 최고입니다. 최고. 그리고 이제 경호원들 또는 이제 매니아들이나 요거를 이제 쓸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죠. 국내 한국에서는 이거를 쓰는 사람들이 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또 비싸기도 하지만은 이거 한번 갖게 되면 이 매력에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이게 정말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제가 업무를 할 때나 또는 제 개인적인 방어를 해야 될 때나 또는 안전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절대 이런 호신용품을 가지고 나쁜 일에 쓰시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책임감이 막중한 거죠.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거는 내 안전을 지키고 또 의뢰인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소개 한번 시켜드리게 됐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거를 리뷰를 할지 조금 궁금하긴 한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